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재호 목사입니다. 오늘도 역시 우리 말씀 묵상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음, 시편 이십칠 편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시편 이십칠 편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우리 먼저 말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시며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겠는가? 여호와께서 내 생명의 피난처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겠는가? 내 대적자이고 내 원수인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 왔다가 비틀거리며 넘어졌다. 비록 군대가 나를 대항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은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비록 나를 치려고 전쟁이 일어날지라도 나는 여전히 여호와를 신뢰할 것이다. 내가 여호와께 청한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할 것이니 내 평생 여호와의 집에 살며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고 그 성전에서 간구하는 것이다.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 초막 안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 장막 은밀한 곳에 감추시며 바위 위에 들어올릴 것이다. 올리실 것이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대적들 위에 위로 들릴 것이니 내가 주님의 장막에서 기쁨의 제사를 드리며 여, 노래하여 여호와를 찬송할 것이다. 여호와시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나를 긍휼히 여기셔서 내게 응답하소서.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 내 마음이 주님께 대답하기를 여호와시여, 내가 주님의 얼굴을 찾겠습니다 하였습니다. 주님의 얼굴을 내게 감추지 마시고 주님의 종을 진노 가운데서 내치지 마소서. 주님은 내 도움이 되셨습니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떠나지 마시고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내 부모는 나를 버릴지라도 여호와는 나를 받아주실 것이다. 여호와시여, 주님의 길을 내게, 나에게 가르쳐 주시고 내 원수로 인하여 나를 평탄한 길로 인도하소서. 나를 내 원수의 뜻에 맡기지, 맡겨두지 마소서. 이는 거짓 증인들과 악을 토하는 자가 나를 대적하기 때문입니다. 참으로 나는 산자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볼 것을 믿습니다. 너는 여호와를 바라라. 네 마음을 강하고 담대히 하여 여호와를 바라라. 아멘. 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이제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있는, 하나님과 함께 늘 동행하고자 하는 그런 시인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그런 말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나눠서 잠깐 볼까요? 말씀 읽고 빈칸에 알맞는 말을 넣어 말씀을 완성하세요. 내가 띠께 청한 한 가지 띠를 그거, 띠 그것을 구하는 것이니 내 띠 띠에 띠에 살며 띠에 띠를 바라보고 띠 그 띠에서 띠하는 것이다. 네, 오늘 말씀 사 절 말씀이네요. 내가 여호와께 청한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할 것이니 내 평생 여호와의 집에 살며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고 그 성전에서 간구하는 것이다. 오늘 말씀은 사 절 말씀.
시인이 다른 사람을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지 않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오늘 말씀 삼 절 말씀에 비록 군대가 나를 대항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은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비록 나를 치려고 이 전쟁이 일어날지라도 <clears throat> 나는 여전히 여호와를 신뢰할 것이다. 그 이유가 뭐냐? 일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시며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겠는가? 여호와께서 내 생명의 피난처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겠는가? 여호와께서 내 생명의 피난처이기 때문입니다. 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아, 여호와를 의지하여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여 주시고 또 동행해 달라고 간구하고 있는 시인의 고백을 함께 볼 수 있습니다. 일 절 말씀에 주제가 나와 있죠. 여호와는 나의 빛이시며 내 생명의 피난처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고 누구를 무서워하겠냐라고 하는 질문으로 시작합니다. 내 대적자이고 원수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 왔다가 오히려 비틀거리며 넘어진다. 무슨 말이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나의 대적자들, 나의 어, 대적들이 나를 향하여서 치려고 올라왔지만 오히려 그들이 어, 피하여 도망간다는 거죠. 왜냐? 하나님이 위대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위대하신 때문에 그들이 오히려 도망하여 도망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 앞에 어찌할 바를 몰라서 도망하기 바쁘다라는 거죠. 그것이 바로 시인이 고백하고 있는 하나님의 그 전능하심, 하나님의 그 위대하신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얘기하죠. 사 절 말씀에 내가 여호와께 청한 한 가지 일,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 내가 평생 여호와의 집에 살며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고 그 성전에 간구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평생 하나님과 함께 거하는 것, 이것을 하나님 앞에 간구한다라는 거죠. 왜냐? 하나님은 나의 빛이시고 나의 구원이시고 내 생명의 피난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도 두려워하지 않고 아무도 무서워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그것은 뭐냐? 내가 여호와의 집에서 평생 나가 함께, 내가 그 안에서 거하기를 원한다 라고 하는 그런 시인의 고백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그 초막 안에서 비밀이 지키시고, 그러니까 고통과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지만 그 초막 안에 하나님의 전 안에서 비밀이 지키시고 그 장막 은밀한 곳에서 감추시며 바위에 들어, 들어올릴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어려움과 환난과 시험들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꽁꽁 싸매서 지키시고 보살펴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그 어떠한 대적자가 찾아온다 할지라도 그 모든 대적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그 시험과 환난에서 건져내어 주시고 그 대적들을 다 돌려보내주시고 하나님께서 너에게 늘 함께하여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얘기하는 게 뭐냐, 팔 절 말씀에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 내 마음이 주님께 대답하기를 여호와시여 내가 주님의 얼굴을 찾겠습니다 하였습니다. 늘 주님의 얼굴을 찾으면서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겠다는 거죠. 그로 인해서 이야기하기를 여호와시여 십일 절 말씀에 주님의 길을 나에게 가르쳐 주시고 내 원수로 인하여 나를 평탄한 길로 인도하소서. 어렵고 시험과 환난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의 전 안에 있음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평안함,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여 달라라고 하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시인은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세상의 모든 시험과 환난에서 벗어날 수 있음을 강하게 믿고 있고 또 그렇게 간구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도 역시 이 세상에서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하겠지만 오직 여호와만, 하나님만이 우리의 빛이시며 우리의 구원이시고 우리의 생명의 피난처이심을 늘 기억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거하며 살아갈 수 있는 삶, 그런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에서 시인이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어, 세상의 그 어떤 어려움과 시험과 환난에서 벗어나고 있는 그런 시인의 모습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바라보았습니다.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도 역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전에 하나님과 함께 머물음을 통하여서 이 세상에서 어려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늘 주님과 함께함으로 기쁨과 즐거움이 충만한 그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네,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늘 말씀 안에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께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수고했고요. 네, 월요일 날 다시 말씀 묵상으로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